일 분 오십삼 초 일오삼 한절 묵상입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나 주에게서 마음을 멀리하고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며 사람이 힘이 되어 주려니 하고 믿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오늘 성경 말씀은 복과 저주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저주를 받는다고 이야기합니까? 나 주에게서 마음을 멀리하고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며 사람이 힘이 되어 주려니 하고 믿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을 메시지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며 자기 근력을 믿으며 하나님을 짐스럽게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여러분은 언제 사람을 의지하고 자기 근력을 의지합니까? 불가항력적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생각대로 진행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작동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자신의 근력을 믿고 따라갑니다. 그리고 어느 정점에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옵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부딪힙니다. 그때 자기 근력으로 살아온 삶의 가속도를 멈출 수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짐스럽게 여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었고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잠시 우리의 걸음을 멈추고 눈을 감아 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십니다. 잠시 멈춰 어깨에 힘을 빼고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주님 잘 살고 있죠? 잘 걸어가고 있죠? 하나님은 분명 존재하시기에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으면 최고의 날입니다.